다들 적 보임의 위치 바로 브리핑 해주세요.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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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방 좌측방 저 있는데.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다수.
다수?
저 이번에 끌리면 가요.
오케이, 가는 중. 피 봤어, 봤어. 거의 다 왔어. 내 쪽 미니맵 보여?
매단.
지금 중앙쪽에 있어요. 아, 저 배럴게요.
오케이, 나 다 왔어, 나 다 왔어. 베르타, 오케이.
매단 프레이 빠짐. 매단 찍을 준비.
눈 넣고.
격수부터 쳐.
2-5 계신 분들도 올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올라오세요. 여기 3층 배틀크루저 방.
<laughs> 들고죠.
함정형 큐어했고.
격수부터 쳐.
상렬형 밀게요. 윤 1초.
격수부터 쳐. 연턴 따이. 자, 매단 프레이 없어.
상렬형 큐어했고. 확인. 매단 점사 중.
매단 두.
윤 넣었어, 내가.
매단 둠 들어왔어. 베르 사나이 어깨.
상렬형 조심. 베르 나이스. 런사케 나본다. 버티는 중. 다시 올게. 적들 3층 배틀방 다 왔어요. 뭐야, 잘못 누르신 건가? 잠시만, 지금 바빠갖고.
언데드.
아니, 걔들은 뭐야? 한 글자 바꿨네.
언디에. 아, 다른 아이디구나. 아, 똑같은 아이디인 줄 알았네.
누구 찍을까요?
어, 다른 아이.
야, 올베르 찍을 거야.
일단 가는 중.
올베르 알겠지?
가는 중, 가는 중.
올베르 확인이요.
나 프레이야.
큐형 나 가는 중, 가는 중. 내 쪽으로.
올베르 찍을 준비.
뮨 늦게, 뮨 늦게. 뮨 넣었어.
올베르 침묵 들어갔어요. 카우스 두 방 들어갔거든요.
함정형 큐어했고.
개피 나이스 베르.
올베르 베르.
프레이 했어.
꽃강바리.
넣고.
묵강말이 확인.
큐어 풀었어.
마바리 날려.
턴 풀었고. 야, 최대한 거리 둘게.
턴 돌았어.
묵강말이 무조건 죽어요 이거.
매단.
매단 침묵 들어갔어요. 나이스.
매단에 바비.
뮨을 다 돌릴게요, 웬만하면.
바비 노턴. 바비 쳐. 바비.
한 번 더 연턴.
아, 주방백.
문 계속 리필할게. 문 계속 리필할게.
바비 하이드. 아니 저기 거했고. 자, 올베르. 올베르 쳐. 올베르 봐, 올베르.
아, 이거 제대로 웃겼는데?
니가 잠깐만, 나 큐어 있어. 얼릴게. 얼릴 수 있으려나?
금 들어왔어, 올베르, 올베르 베르.
얼렸어 일단. 일단 얼렸어. 아, 까비.
격수. 격수 버리고.
타이밍 안 나왔다.
바비. 바비. 바비 봐, 바비. 매단 왔다, 매단. 매단 바로 보면 돼.
바비.
매단 턴.
바비 그냥 내가 그냥 나한테 딜 꽂게 하고 있어. 무시하고 다른 캐릭 봐줘.
매단 베르. 올베르.
내가 밥이랑 있을게 그냥.
나이스 빨턴. 올베르 간다.
오도야 투명 뮨 넣어줘.
자, 버리고. 나 뮨 필요 없어. 바비.
오케이. 올베르 밥이 내 쪽. 그쪽으로 갈게.
바비 봐도 돼.
아, 밥이 다시 갈게.
옥강바리. 마바리부터 날리게. 옥강바리 치는 중.
다시 가는 중.
옥강바리 베르 했고. 애들 많이 왔다.
확인. 다시 올라감.
올베르 볼게, 올베르. 아, 침묵.
와, 문주가 이제
3층 지금 뮨 필요해요. 뮨. 3층 뮨 필요. 빼고 가는 중.
올베르 쳐야 돼.
가는 중. 났어.
올베르 딸피. 올베르 딸피.
확인.
말턴. 프레이.
올베로 세게 들어갔어요.
격수부터 쳐서 볼게.
매단이 열렸어요.
나 지금 프레이 상태거든?
확인. 투명 프레이 상태일 때 다들 거리 두세요.
자, 올베르 볼 거야.
적이랑 붙지 마세요. 칼이 우리한테 올 거예요.
올베르 볼 준비해. 올베르. 올베르 프레이 빠졌어.
런사키 나한테 왔고.
올베르 봐, 올베르 봐.
런사키 혁핵 나 찍었다.
베르, 매단.
연천 버틸려나?
돌 스위치, 매단 봐. 옥강바리 봐도
좋았고 다시
매단 이거 무조건
돼.
올게.
죽어요.
연턴.
나이스.
다이.
나이스.
자, 옥강바리. 베르.
바로 베르.
올베르. 올베르 봐도 돼. 끌었어.
나이스.
다이. 바비.
한 마리 남았어요, 이거. 오브.
바비 봐, 바비.
바위 볼게요. 바위 침묵.
둠 들어가 있거든. 바비. 바비 둠이거든.
좀만 더.
베르 못하게 끌었고. 연턴. 바비 봐봐. 끝까지. 다이.
나이스.
매단.
메단 노턴이야. 아, 노뮨이야, 노뮨. 메단.
좀만 더. 나이스.
다이. 옥강바리. 베르. 자, 격수부터 쳐. 턴 돌았어. 금 들어갔어.
잠시만요. 저도 턴 들어갔어요.
자, 살짝 빼도 돼.
이쪽으로 가는 중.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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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버리고 바로 사나이 역객 볼 거야. 뒤에 사나이 역객 봐.
확인.
사나이 역객 턴. 금 돌았어. 아, 좀 안 들어갔다. 자, 버리고 바로 메단. 메단. 메단 스턴. 둠 들어왔어. 베르. 격수부터 쳐볼 거야.
와, 나이스.
자, 런사키 봐.
런사키 보고 있어요.
계속 빼고 갈게 내가.
런사키 봐. 계속 봐.
카오스 한 방 들어갔고. 두 방.
큐어는 바로바로 줄게 소영아. 나 가까이 있을 때는.
네.
자, 올베르 볼 거야. 다시 올베르 바꿔. 런사키 버려.
올베르 확인.
확인 확인.
올베르.
자, 버리고 웃강바리. 웃강바리 끌었어.
아, 이거 몹에 꼈어.
웃강바리 끌었어. 봐줘.
보는 중.
베르.
까비.
자, 버리고 올베르.
깜장형 큐어 갈게요. 큐어. 네, 나이스.
나이스.
밥이 그냥 얼렸어요.
오케이.
격수부터 쳐봐도 돼.
런사키 협객 나한테 붙었어. 런사키 협객. 나 얼릴 수 있나?
격수부터 쳐, 둠.
한 턴 되나?
격수부터 쳐.
아, 잘못 얼렸다.
아, 까비. 다시 갈게.
호조파?
격수부터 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격수부터 쳐. 다이. 올베르. 올베르 프레이 있을 거야.
올베르 침묵.
프레이 빼자.
커피 있대. 오빠.
자, 올베르 계속 볼 거야.
올베르 침묵.
빨턴. 올베르 빨턴.
좀만 더, 좀만 더.
프레이 뺐고 메단.
프레이. 외단 침묵 들어갔어요. 나이스.
다이.
가는 중.
올베르 볼 준비. 프레이 끝난다. 3, 2, 1. 끌었어 바로. 올베르 봐. 스턴. 베르.
베르.
자, 바비. 바비 봐. 바비 턴.
아예 보고 있어요.
한 번 더 끌었고.
침묵 들어갔어요.
연턴. 까비. 자, 하이드 못해. 하이드 못해. 나이스 턴.
나이스.
나이스 턴.
나이스.
빨턴. 바비 간다. 바비 간다.
자,
바비 간다.
런사키 나한테 붙었어.
바비
런사키.
나이스.
다이. 런사키.
풀어주면 되면 좋고.
프레이도 해드렸어요.
올베르.
나 한 턴은 버텨볼게. 오케이. 다시 올게.
올베르. 올베르.
올베르 보고 있어요.
그럼 나이스.
카우스 두 방 들어갔어요. 침묵까지.
다시 도착.
다이. 자, 사내. 자, 웃강바리.
태어 나왔어.
웃강바리. 버리고 격수부터 쳐.
아, 나 이거 모턴 걸렸다, 이거. 조금만, 1초만.
격수부터 쳐.
저쪽에 프레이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버리고. 자, 사나이 역객 볼 거야. 사나이 역객. 사나이 역객 봐. 사나이 역객 봐.
형님, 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사나이 역객 끝까지 봐.
됐어. 얼릴게.
네네.
또 계속 누를게.
제발, 제발. 아, 나이스.
벨 안 할게요.
둠 들어왔어.
제발.
사나이 역객.
오케이, 버텼다.
벨 안 할게요.
나이스.
사나이 역객 끝까지 봐.
좋아.
하나의 캔슬 들어갔어요.
자, 버리자. 매단 봐. 매단. 매단. 매단 끌었어.
켜볼게. 아, 안
저 큐어 가능한가요?
매단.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매단.
안 들어갔어. 다시 올릴게.
매단 빨턴.
저 어차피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매단 프레이 빠졌고 격수부터 쳐.
일단 다시 올려놨어.
네네.
버리고. 자, 옷강바리 이런 애들.
빨리 피어가지고.
자, 매단 볼 거야. 매단. 매단 이제 곧 프레이 끝나.
힐 늦게.
매단 끝났어. 끌었어. 매단 스턴.
외단 침묵 아니 카오스.
아, 완전
카오스 두 방 들어갔어요.
매단 다이. 올베르 봐.
공부 들어갔다. 다시 늦게.
올베르. 올베르 턴.
올베르, 올베르 확인.
자, 프리 쓸 거야.
캔 땄고.
프리 썼고 버리고.
오케이, 확인. 프레이 빠졌고.
자, 바비.
바비 확인.
바비 스턴 들어갔어.
바비 턴, 바비 턴.
끝까지 봐. 침묵 들어갔어. 나이스. 연턴 들어갔어.
바비 연턴, 바비 연턴.
바비 또 턴, 또 턴 간다.
알아. 나이스.
다이.
가라, 나이스!
자, 바로 지금 옷강바리.
큐어에스, 아, 안 들어갔다, 씨.
옷강바리
원중, 오케이,
저 그냥
끌었어.
나이스.
옷강바리 끌었어. 스턴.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옷강바리 끝까지 봐.
이번엔 풀었다. 브레이킹, 브레이킹.
옷강바리 버리고 격수부터 쳐. 자, 격수부터 쳐. 지금 바로 끌었고 스턴 들어갔어.
두 명이서 저보고 있어요. 메인 두 명.
둠 들어갔어.
케어하고 있어, 지금.
격수 둠 들어갔어.
저 그냥 뺑뺑 도는 중.
연턴.
오케이. 마존이 조심, 마존 조심, 마존 조심.
다이. 자, 올베르 봐.
올벨 얼렸고.
올베르 봐. 올베르 봐. 자,
올베로 확인, 올베로 확인.
올벨 5초 남았어요. 풀리기 5초, 4초, 3초.
괜찮아.
때리면 1초, 바로 풀림. 이제 풀림 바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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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들어갔고.
바로 침묵.
점사, 턴.
둠 들어갔어.
바로 침묵 한 번 더.
버리고.
베르, 나이스.
자, 사나이 역객.
하나 몇 개 확인.
사나이렇게 확인.
캔 땄어요.
턴 돌았어.
확인, 혁객 확인. 나비 큐어, 나비 큐어. 나비.
자, 둠 들어갔다.
소드 나이스.
둠 들어갔다.
좀만 더.
연턴.
아, 까비.
가비 런사키.
까비.
한 명 남았어, 한 명.
문어 타코야키 만들어. 타코야키 만들어.
런사키 점사, 런사키 점사.
타코야키 만들어.
<laughs>
일단 캔
점사.
말이 안 돼.
땄어요, 캔 땄어요, 캔 땄어요.
타코야키 만들어. 도망 못 가게. 스턴 돌았어.
나이스, 나이스.
런사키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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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한 번 더 끌고 연턴.
가자!
연턴 돌았어.
나이스!
다이. 안 되지. 키키키 형님이랑 와야 됩니다.
아, 나이스.
<laughs>
나이다.